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자식들이나 손주들이 놀러와서 화장실을 쓰고 나서 살짝 얼굴을 찌푸리는 모습을 본 적 말이에요. 그럴 때마다 가슴이 쿵하고 내려앉죠. 분명 어제도 열심히 청소했는데 왜 자꾸 냄새가 날까 싶어서요. 나이가 들수록 몸도 불편해지고 예전처럼 쪼그려 앉아서 구석구석 닦기도 힘들어지잖아요. 그래서 락스 부어놓고 대충 솔질만 하게 되는데 시간이 지나면 또 똑같아져요. 더 답답한 건 아무리 세게 문질러도 그 누런 것들은 돌덩이처럼 딱딱하게 붙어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힘들게 문지르지 않아도 되고 독한 냄새도 맡지 않으면서 변기를 완전히 새 것처럼 만드는 비법 말이에요. 그것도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두 가지 재료만으로요. 정말일까 싶으시죠? 지금부터 차근차근 들어보세요. 분명 깜짝 놀라실 거예요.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만요. 앞으로 전해드릴 내용이 정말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25년간 청소업체를 운영해온 김정호라고 합니다. 병원부터 요양원, 그리고 지금까지 3천여 가구의 가정집까지 관리해오면서 정말 별의별 청소 문제들을 다 겪어봤죠. 특히 요양원에서 10년 넘게 일하면서 어르신들의 건강과 직결되는 화장실 위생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꼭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바로 변기 청소에 관한 건데요. 아마 지금 이 말을 듣고 계신 많은 분들이 속으로 한숨을 쉬실 거예요. 맞죠? 변기 청소만큼 골치 아픈 일도 없거든요. 제가 현장에서 만난 고객들 중에 70대 후반이신 최 할머니가 계셨어요. 처음 저희를 부르셨을 때 정말 난감한 표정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사장님, 변기가 도저히 안 되겠어요. 무릎도 아픈데 쪼그리고 앉아서 청소하기도 힘들고 락스 부어놓고 문질러봐도 전혀 깨끗해지지 않아요. 그 할머니 변기를 보는 순간 저도 깜짝 놀랐어요. 변기 뚜껑을 열어보니 물이 고여있는 부분에 검은 띠가 둘러져 있고 물 나오는 구멍 주변에는 까만 점들이 콕콕 박혀 있더라고요. 그리고 변기 아래쪽으로는 노란색 딱지 같은 게 돌처럼 굳어붙어 있었어요. 손으로 만져보니 정말 돌덩이처럼 딱딱하더군요. 이런 상황이 낯설지 않으실 거예요. 우리 나이 들면서 몸도 불편해지고 시력도 예전 같지 않아서 구석구석 세밀하게 청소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게다가 요즘 나오는 청소 제품들은 종류도 너무 많고 뭘 써야 할지도 모르겠고요.
81세이신 우리 단골 고객 박 할아버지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젊었을 때는 락스만 있으면 다 해결됐는데 요즘은 락스를 부어놓고 1시간씩 기다려도 그 누런 것들이 그대로 있어. 솔로 힘껏 문질러봐도 손목만 아프고 별로 달라지는 게 없더라고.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말씀이죠. 사실 락스는 세균을 죽이는 데는 효과가 있지만 이런 석회질이나 찌든 때를 녹이는 데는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오히려 락스 냄새가 너무 독해서 어르신들 같은 경우 호흡기에 무리가 갈 수도 있고요. 특히 환기가 잘 안 되는 화장실에서 락스를 많이 쓰면 머리가 아프고 속이 메스꺼워지시는 분들도 많아요. 더 큰 문제는 변기 뒤쪽에 있는 물통이에요. 여기는 정말 심각한 오염원이거든요. 항상 물이 차 있다 보니까 물때가 끼고 석회 성분들이 쌓이면서 세균들의 온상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곰팡이가 번식하고 냄새가 나는데 이 더러운 물이 변기로 계속 흘러내리니까 아무리 변기만 깨끗하게 닦아도 소용이 없는 거죠. 70대 중반이신 김 할머니는 이런 하소연을 하시더라고요. 변기는 맨날 청소하는데 왜 자꾸 냄새가 나는지 모르겠어. 특히 여름에는 정말 견디기 힘들어. 손자들이 놀러와서 화장실 쓰고 나서 얼굴 찌푸리는 거 보면 정말 마음이 아파. 이 말씀 들을 때마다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나이가 들수록 후각이 둔해져서 본인은 냄새를 잘 못 맡게 되는데 젊은 가족들이나 손님들은 그 냄새를 그대로 느끼거든요. 그래서 더욱 신경 쓰이고 스트레스 받으시는 거죠. 또 다른 문제는 청소할 때 자세예요. 변기 청소를 제대로 하려면 쪼그리고 앉거나 허리를 많이 굽혀야 하는데 60대 이상 되시면 무릎이나 허리가 아파서 오래 그 자세를 유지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 대충 위쪽만 닦고 마는 경우가 많죠. 제가 현장에서 관찰한 바로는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변기 청소를 할 때 몇 가지 공통적인 실수를 하세요. 첫째는 락스에만 의존하는 것이고, 둘째는 물통 청소를 소홀히 하는 것, 셋째는 청소 후에 제대로 된 마무리를 하지 않는 것이에요. 특히 물통 같은 경우에는 뚜껑을 열어본 적도 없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복잡해 보이고 건드리면 고장 날까봐 무서워하시거든요. 하지만 바로 그 물통이 모든 문제의 근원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는 제가 25년간 현장에서 터득한 진짜 효과적인 변기 청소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힘들게 문지르지 않아도 되고 독한 화학세제 냄새도 맡지 않아도 되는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들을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특히 우리 같은 연세에도 무리 없이 할 수 있는 방법들로만 구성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절망하지 마세요. 제가 25년간 현장에서 겪으면서 깨달은 건데 변기 청소는 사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단지 올바른 방법을 모르고 계셨을 뿐이죠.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을 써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먼저 준비물부터 말씀드릴게요. 복잡하지 않아요. 구연산, 과탄산소다, 수세미, 칫솔, 물티슈. 이게 전부예요. 아마 구연산이나 과탄산소다가 생소하실 텐데 요즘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어요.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고요. 한번 사두시면 몇 달은 쓸 수 있어서 경제적이기도 해요. 제가 왜 이 두 가지를 추천하느냐 하면 락스와 달리 냄새도 거의 없고 몸에도 해롭지 않거든요. 70대이신 우리 고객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사장님, 이거 쓰니까 숨 막히지도 않고 좋네요. 락스는 냄새 때문에 창문 다 열어야 했는데 정말 안전한 천연 성분이에요. 변기 청소는 크게 세 단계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변기 안쪽 청소, 두 번째는 물통 청소, 세 번째는 찌든 때와 요석 집중 제거입니다. 이 순서가 정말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순서를 무시하고 대충 하시는데 그러면 효과가 반감되거든요. 먼저 변기 안쪽부터 시작해 볼게요. 제일 중요한 건 물이 계속 흘러내리지 않게 하는 거예요. 변기 뒤쪽을 보시면 물이 나오는 밸브가 있을 거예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면 물이 안 나와요. 그 다음에 대야에 물을 받아서 변기에 부어주시면 수위가 낮아져요. 이렇게 해야 청소할 때 세제가 물에 희석되지 않고 제대로 작용하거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죠. 변기 안에 과탄산소다를 반 컵 정도 넣어주세요. 과탄산소다는 하얀 가루인데 물에 닿으면 산소를 내뿜으면서 세균을 죽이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솔로 쭉 문질러 주시고요. 그 다음에 구연산을 또 반 컵 넣어주세요. 여기서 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나요. 보글보글 거품이 올라오면서 시원한 소리가 나거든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정말 놀라세요. 이 거품이 바로 핵심이에요. 많은 분들이 두 물질이 만나면 그냥 중화되어서 효과가 없어진다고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이때 이산화탄소 기포가 생기면서 찌든 때를 불려서 떼어내는 거예요. 동시에 과산화수소라는 성분도 만들어져서 세균을 죽이는 효과까지 있고요. 마치 작은 폭죽이 변기 안에서 터지면서 더러운 걸 다 날려버리는 것 같아요. 81세이신 우리 고객 정 할아버지가 처음에 이 방법을 써보시고는 어머, 이게 뭐야? 락스보다 훨씬 신기하네. 거품이 올라오면서 저절로 깨끗해지는구나 하시면서 정말 놀라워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보시면 여러분도 그럴 거예요.
이렇게 넣어두시고 최소 15분은 기다리세요. 시간이 있으시면 3시간 아니면 자기 전에 넣어두시고 아침에 청소하셔도 돼요. 심하게 더러운 경우에는 반나절 정도 두셔도 좋고요. 시간이 길수록 효과가 좋거든요. 이때 중요한 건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라는 거예요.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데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기다리는 동안 물통 청소를 해보죠. 물통이야말로 정말 중요한 곳이에요. 여기가 모든 문제의 근원이거든요. 물통 뚜껑을 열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마 물이 뿌옇게 되어 있거나 벽면에 하얀 딱지 같은 게 붙어 있을 거예요. 이게 바로 석회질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탄산칼슘이라는 성분인데 우리 지역 물에 포함된 칼슘과 마그네슘 성분이 오랫동안 쌓인 거죠. 여기에 세균과 오염물질이 달라붙어서 곰팡이와 냄새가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 더러운 물이 변기로 계속 흘러내리니까 아무리 변기만 깨끗하게 해도 소용이 없는 거죠. 여기에 구연산을 3컵 정도 부어주세요. 구연산은 레몬이나 오렌지에 들어있는 신맛을 내는 천연 성분인데 이 신성분이 석회질을 녹여주거든요. 마치 레몬으로 녹슨 수도꼭지를 닦으면 깨끗해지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1시간 정도 지나면 물을 한번 내려보세요. 그럼 구연산이 녹은 물이 변기로 흘러내리면서 변기 벽면까지 깨끗하게 해줘요. 정말 일석이조죠. 자기 전에 넣어두셨다가 아침에 내리셔도 효과는 똑같아요. 다시 변기로 돌아가서 이제 수세미와 칫솔로 문질러 보세요. 정말 신기하게도 힘을 거의 안 줘도 깨끗하게 지워져요. 특히 물 나오는 구멍 부분은 칫솔로 꼼꼼히 해주시면 돼요. 예전에는 칫솔이 아까워서 못 썼는데 요즘은 100원짜리 칫솔도 있으니까 부담 없이 쓰세요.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힘이 별로 안 든다는 거예요. 예전처럼 팔 아프게 문지르실 필요가 없어요. 화학적으로 더러운 걸 먼저 분해시켜 놓고 나서 가볍게 닦아내기만 하면 되거든요. 무릎이나 허리가 아프신 분들도 무리 없이 하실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하시면 이미 변기가 눈에 띄게 깨끗해졌을 거예요. 하지만 완벽한 변기 청소를 위해서는 한 단계 더 나아가야 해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멈추시는데 사실 진짜 중요한 건 이제부터예요. 제가 현장에서 경험한 바로는 구연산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구연산은 석회질이나 물때 제거에는 정말 탁월하지만 살균력은 그리 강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깨끗해 보여도 세균들이 남아있을 수 있어요. 특히 우리 같은 연세에는 면역력이 예전 같지 않아서 더욱 신경 써야 하죠. 70대 후반이신 우리 고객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장님, 청소는 했는데도 며칠 지나면 또 냄새가 나요. 바로 이런 경우가 살균이 제대로 안 됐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추가로 해야 할 게 살균 마무리예요.
과탄산소다를 따뜻한 물에 풀어서 변기에 부어주세요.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아요. 왜냐하면 따뜻한 물에서 과탄산소다가 더 활발하게 작용하거든요. 과탄산소다 한 컵에 따뜻한 물 2컵 정도 비율이면 적당해요. 이걸 변기에 붓고 솔로 한 번 더 가볍게 문질러 주세요. 그리고 30분 정도 그대로 두시면 돼요. 이때 과탄산소다가 분해되면서 나오는 산소가 세균들을 완전히 죽여버려요. 동시에 냄새도 확실하게 제거되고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 청소할 때 비닐랩을 활용해 보세요. 구연산이나 과탄산소다를 뿌린 후에 비닐랩으로 덮어두시면 성분이 공기 중으로 날아가지 않아서 효과가 훨씬 오래 지속돼요. 특히 변기 가장자리 같은 곳에 랩을 밀착시켜두면 정말 좋아요. 81세이신 박 할머니가 이 방법을 써보시고는 어머, 랩 씌워두니까 훨씬 더 깨끗해지네요 하시면서 좋아하시더라고요. 물통 청소할 때도 주의할 점이 있어요. 물통 안에는 금속 부품들이 있거든요. 특히 오래된 변기일수록 철제 부품이 많아요. 과탄산소다는 금속을 부식시킬 수 있어서 물통에는 함부로 쓰시면 안 돼요. 대신 식초를 물에 희석해서 사용하세요. 식초 한 컵에 물 3컵 정도 비율로 섞어서 부으시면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이에요. 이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청소를 다 끝내신 후에는 변기 벽면에 부착형 세정제를 붙여두세요. 요즘 마트에서 파는 젤리 형태의 세정제 말이에요. 이걸 변기 안쪽 벽면에 붙여두시면 물을 내릴 때마다 조금씩 녹아나와서 세균 번식을 막아줘요. 그리고 향도 좋아요. 라벤더나 레몬향 같은 걸로 선택하시면 화장실이 항상 상쾌해져요. 60대이신 우리 고객 김할머니는 이거 붙여두니까 손자들이 화장실에서 냄새 난다고 안 해요 하시면서 정말 만족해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실 게 있어요. 물통에 넣는 파란색 덩어리 세정제는 쓰지 마세요. 그거 넣으면 물이 파랗게 변하잖아요? 보기에는 깨끗해 보이는데 실제로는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오히려 찌꺼기가 생겨서 밸브를 막을 수도 있어요. 제가 현장에서 몇 번 그런 일을 겪어봤거든요. 또 하나 알려드릴 게 있어요. 청소할 때 오래된 칫솔을 활용하시면 정말 좋아요. 특히 물 나오는 구멍 부분이나 변기 가장자리 틈새 같은 곳은 솔로는 잘 안 들어가거든요. 칫솔로 하면 구석구석 다 닦을 수 있어요. 70대 중반이신 이 할아버지가 칫솔로 하니까 훨씬 깨끗해지네요. 왜 진작 생각 못했을까요? 하시면서 감탄하시더라고요.
정말 간단한 방법인데 효과는 대단해요. 만약 구연산이나 과탄산소다를 구하기 어려우시면 대체제를 쓰셔도 돼요. 구연산 대신에는 식초를 쓰시면 되고 과탄산소다 대신에는 베이킹소다에 과산화수소를 섞어서 쓰시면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절대로 주의하셔야 할 게 있어요. 락스하고는 절대 섞으시면 안 돼요. 정말 위험해요. 염소 가스가 나와서 호흡기에 치명적일 수 있거든요. 이건 꼭 기억해 두세요. 청소 주기도 중요해요. 변기 안쪽은 2주에서 3주마다 한 번씩, 물통은 한두 달마다 한 번씩 하시면 적당해요. 너무 자주 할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규칙적으로 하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청소하실 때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변기 밸브를 잠가두고 하시면 세제가 흘러내리지 않아서 효과도 좋고 물도 절약할 수 있어요. 특히 요즘같이 물값 부담스러운 때에는 더욱 좋죠. 이렇게 단계별로 차근차근 하시면 정말 놀라운 결과를 보실 거예요. 다음에는 마지막 단계인 가장 골치 아픈 요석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제 마지막 단계예요. 사실 이 부분이 가장 까다로운 곳이거든요. 바로 변기 가장자리나 모서리에 끼어있는 요석과 곰팡이 제거하는 방법이에요. 여기는 아무리 솔로 문질러도 잘 안 지워지는 곳이죠. 80세가 넘으신 우리 고객 최할머니가 사장님, 변기 가장자리 이 누런 것들은 정말 어떻게 해야 하나요? 칫솔로 아무리 긁어도 돌처럼 딱딱해서 안 지워져요 하시면서 정말 고민이 많으셨어요. 요석이라는 게 사실 소변에 있는 미네랄 성분이 오랫동안 쌓여서 돌처럼 굳어진 거거든요. 특히 물이 잘 안 닿는 모서리 부분에 많이 생겨요. 이런 곳은 일반적인 청소 방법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특별한 방법을 써야 해요. 먼저 뜨거운 물 500ml 정도 준비하세요. 너무 뜨거우면 화상 위험이 있으니까 손을 담글 수 있을 정도의 따뜻한 물이면 돼요. 여기에 구연산을 3스푼 정도 넣고 잘 저어주세요. 구연산이 뜨거운 물에 녹으면 산성이 강해져서 요석을 훨씬 더 잘 분해시켜요. 마치 레몬즙이 생선 비린내를 없애는 것처럼 신성분이 딱딱한 찌꺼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제 물티슈를 이 구연산 물에 적시세요. 물티슈가 완전히 젖도록 충분히 담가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젖은 물티슈를 변기 가장자리에 둘러서 붙여주세요. 특히 요석이 많이 낀 부분에 집중적으로 붙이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젓가락을 이용해서 물티슈를 빈틈없이 꾹꾹 눌러주는 거예요. 공기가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구연산이 요석에 직접 닿아야 효과가 있어요.
70대 후반이신 우리 고객 한 분은 젓가락으로 누르니까 힘도 안 들고 구석구석 잘 들어가네요 하시면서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물티슈를 붙여두고 15분 정도 기다리세요. 이때 구연산이 요석 속으로 스며들어가면서 딱딱한 것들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시간이 지나면서 물티슈가 누렇게 변하는 걸 보실 수도 있는데 그게 바로 요석이 녹아나오는 거예요. 15분 후에 물티슈를 떼어내고 솔로 문질러 보세요. 정말 신기하게도 그렇게 딱딱하던 요석이 부드럽게 떨어져 나와요. 손톱으로 긁어도 안 떨어지던 게 솔만 가볍게 문질러도 쉽게 지워지거든요. 만약 한 번에 안 지워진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세요. 요석이 심하게 쌓인 경우에는 두세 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 첫 번째에 조금씩 부드러워지고 두 번째에 많이 떨어지고 세 번째면 완전히 깨끗해져요. 80이 넘으신 박 할아버지가 이 방법을 써보시고는 어머, 20년 넘게 고민이던 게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되네요 하시면서 정말 놀라워 하시더라고요. 모든 청소가 끝나면 물을 두세 번 내려주세요. 이때 변기 안에 남아있던 구연산이나 과탄산소다 찌꺼기들이 다 씻겨 내려가면서 마지막 살균과 탈취 효과까지 마무리돼요. 그리고 평소 관리도 중요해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물통에 구연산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석회질이 쌓이는 걸 미리 방지할 수 있어서 큰 청소를 하는 주기를 훨씬 늘릴 수 있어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들을 정리해보면 구연산은 요석이나 물때 제거에 정말 탁월하고 과탄산소다는 살균과 탈취 효과가 뛰어나요. 그리고 물티슈를 이용한 팩 방법은 곰팡이나 요석을 집중적으로 제거하는 데 최고고요. 마지막으로 부착형 세정제를 써주시면 청소 주기를 연장하면서 냄새도 억제할 수 있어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모든 방법들이 우리 몸에 해롭지 않다는 거예요. 락스처럼 독한 냄새도 없고 피부에 닿아도 별 문제 없어요. 특히 우리 같은 연세에는 건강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경제적이기도 해요. 구연산이나 과탄산소다 한 번 사두시면 몇 달은 쓸 수 있거든요. 비싼 세제 여러 개 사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효과는 더 좋아요. 무엇보다 힘이 별로 안 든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예전처럼 팔 아프게 문지르실 필요 없이 화학적으로 먼저 분해시켜 놓고 가볍게 닦아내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 방법을 쓰시면 락스로도 해결 안 되던 변기 찌든 때와 냄새, 그리고 가장 골치 아픈 요석까지 완벽하게 해결하실 수 있어요. 깔끔한 화장실, 이제 구연산과 과탄산소다만으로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시도해 보세요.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따뜻한 지혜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